아, 어, 아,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뭐야, 장애인이야? 아, 나 진짜 재수없게, 진짜. 커피 쏘는 거 이거 어떡해? 아, 사과 똑바로 안 해요? 아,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먹지도 못한 커피를 왜 시켰어? 아, 장애인이면 밖을 나오지 마요. 왜 밖에 나와서 남한테 피해를 줘?
남들과 다른 걸음, 조금은 느린 말투, 그게 뭐가 그리 대수란 말인가요? 웃음거리 삼는 그대 눈을 좀 떠보세요. 진짜 이상한 건 말없는 마음속 괴물이에요. 몸이 아프다고 맘도 아픈 건 아니에요. 외면의 차이, 그게 뭐가 중요한가요? 진짜 환자는 누구? 맘 병든 사람. 진정한 건강, 그건 바로 마음의 평화랍니다. 좋은 학교, 좋은 직업, 화려한 연인, 그 모든 것 뒤에 숨은 마음의 병든 그림. 외면의 성공이 전부가 아니랍니다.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의 건강함이죠. 누가 진짜 환자일까 질문을 던져봅니다. 외모나 지위가 아닌 마음으로 답을 해봅시다. 진정한 아름다움, 그건 바로 내면의 빛. 모두가 아픔 없이 그 빛을 비출 수 있길. 괴물이에요. 몸이 아프다고 맘도 아픈 건 아니에요. 외면의 차이, 그게 뭐가 중요한가요?